감찬이 이제 갑니다. 입양 갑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인데요. 바로 감찬이가 입양 가는 날이에요. 그동안 여러 경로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입양 문의를 주셨어요. 그 중에서 감찬이가 정말 잘 생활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하는 곳을 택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감찬이와 보낸 마지막 하루를 영상으로 담아봤어요. 모두 재밌게 봐주세요. 감찬이는 지금 진드기약 효과를 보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 진드기 보이시죠? 그리고 산책도 당분간 자제하라고 하셔서 재밌게 밥 먹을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사료를 담아서 자! 여기 있다! 그러면 바로 엎어요. <laughs> 꼬리 흔드는 거 봐.
이렇게 열심히 밥을 먹다가 껌을 먹어요. 발이랑 몸은 큰데 아직 하는 행동은 아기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러다가 저랑 터그놀이도 한바탕 하다가 또 꼬미랑 인사도 하고 쉬도 지렸다가 졸리면 잡니다. <laughs> 그러다 밤이 찾아왔어요. 마지막까지 저에게 똥을 선물해주고 가네요.
여기 똥을 왜 넣겠지? 자? 야, 그 휴지 양으로는 택도 없어 보이는데? 야, 밟겠, 밟겠다, 밟겠다. 깨물었어. 여기 봐라, 여기 봐라. 저기. 얘 봐.
이렇게 같이 시간을 보내다가 보호자분께서 도착하셨다고 하셔서 감찬이가 좋아하는 뽁뽁이 인형, 그리고 이갈이에 도움되는 실타래 인형, 마지막으로 건강수첩까지 챙겨서 같이 내려왔어요.
감찬이 이제 갑니다. 입양 갑니다. 에이기기기 간지러워.
감찬이는 공방을 운영하시는 보호자님과 함께 새로운 보금자리로 가게 되었어요. 마당도 있고 큰 집도 있고 너무 좋지 않나요? 그리고 보호자분께서는 감사의 의미로 직접 만든 휴지 케이스를 저희에게 선물로 주셨어요. 그 안에 커피도 같이요.
너무 예쁘다.
너무 센스 있지 않나요?
엄청 튼튼해 보여.
야, 이거 다 기스 난다, 여기.
휴지 꽉 때문에 사 긁힌다고 랄지하는 제 친언니예요. 감찬이가 좋은 주인분을 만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곳에서도 이렇게 항상 밝게 웃었으면 좋겠어요. 감찬아, 행복하게 잘 살아. 그동안 고마웠어.
안녕.